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찾기락보. 자, 장군. 자, 띄워볼까요? 오, 배우셨네. 포가 중포로 돌아간다. 중포로 가야죠. 자, 이때 요거 잡아도 되는데요. 근데 어차피 상이 도망갈 데가 없어서 저는 상을 좀 늦게 잡고 중앙상부터 빠져줍니다. 이제 포가 이런 자리에 와서 선수 잡을 거고, 선수 안 잡아요? 선수 잡는 게 좋지 않나? 상도 나오나요? 요게 걸렸는데, 자, 난타로 갑니다. 안 잡을 수 없죠? 그러면 상으로 잡을 새가 없고 잡았을 때 들어 올려지고 여기 공격 가겠다 요거예요. 물론 제가 이제 포다리가 좀 끊기니까 그건 좀 좋진 않는데 뭐 어쩌겠어요. 운명이 그러하다면 그러할 수밖에 없지요. 차가 가서 포를 묶어줄까요? 차가 가서 포를 묶으면 상대방 묶이는 게 싫으면 포가 요렇게 가서 되찾아갈 수도 있는데, 차가 찾아보면 포가 잡으면서 병이 걸리고 병을 땡기면 상이 이런 자리. 그러니까 만약에 차가 빠지고 포가 가고 잡고 잡으면 마가 뒤로 빠져서 병을 지키면서 상을 노려줘야 되고. 그럽시다. 일단은 묶읍시다. 아, 저 귀엽다고요? 아이고, 제가 만약에 캠이 있었다면 제가 흥치뽕 요구해줬을 텐데. 까비. 자, 만화온 거 실수죠. 자, 차가 붙어서 면포 달라가면 이거 면포 어떻게 지킵니까? 면포 못 지키죠? 조를 붙이잖아요. 그럼 상으로 이거 치면서 차를 걸고 차가 포를 겁니다. 상으로. 맛있는 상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포를 지킬 방법이 없어요. 자, 잡아주고 포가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죠? 자, 여기 걸렸는데 그냥 줍니다. 궁이 여기 있으니까 빠르게 포가 여기 가겠다 해요. 일단 사 닫아서 차 쫓을 수 있고. 자, 이거는 살을 닫아야 될 거예요. 포가 넘어갔을 때 살을 닫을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그냥 때릴 거거든요. 만약에 사 안 닫으면 때려갖고 천국 만들고 포가 가서 괴롭힐 거예요. 물론 포장 치면 상대가 이거 상으로 던져갖고 이제 상장 치겠지만, 자, 이제 이런 게 조금 잘못됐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잡으면요, 이제 포가 여기 가서 차를 달라고 할 겁니다. 제가 때리면 궁으로 잡아요. 포가 가서 장군 치잖아요. 그럼 상이 가서 상장을 칩니다. 상장 쳤을 때 병으로 잡잖아요. 그때 면포를 해요. 그리고 포가 들어가서 장군 치면 궁이 안으로 쏙 내려갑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공격이 안 돼요. 그 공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상장이 안 나오게 해야 되는데 지금 상장 안 나오게 할 방법이 없어요. 포가 여기를 갈 건데 우리 학수님 또 그런다, 또 그런다. 없다면 없는 줄 알지? 없다면 <laughs> 없는 줄 알으라고요. 자꾸 왜 자꾸 도전을 하지? 아, 이게 지금 연속 공격을 가고는 싶은데, 아, 이거 상장이 선수라서. 포가 요 자리 가면요, 이제 여기 외통수 나올 것 같지만 이 포가 이렇게 중포로 갑니다. 그래서 그것도 당장에 뭐 수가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자, 일단 잡고 포가 어디 가는지 볼게요. 아마 요 자리에 올 것 같긴 한데 봅시다. 어느 자리로 가는지. 이거는 요 자리 가야 돼요. 지금 이 포가 중포나 일선 가면은 제가 이거 때리고 포장 쳤을 때 상장 선수 친다고 해도 제가 병으로 상 잡고 그러고 나서 공격해도 상대 수비 안 돼요. 자, 이러면은 그냥 때립니다. 그 다음 포도 잡아요. 이거는 뭐 당장에 지금 포가 넘어와서 공격은 안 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양포에 녹는 그림이죠. 지금 제가 점수가 5점가량 유리한데 차가 포를 때리면 점수 차이가 더 벌어지겠죠. 그러니까 차가 포 때리는 거는 신경 안 씁니다. 자, 뭐 궁 수비하게끔 뭐 내비둬요. 저희 방송은 8시부터 12시까지입니다. 자, 올라쓰고. 자, 지금 여기를 튼튼하게 했는데 이거 여차하면 차가 뭐 가운데 붙어도 되고 상대 차가 뭐 이런 데 빠지면 여기 때리고 차가 반대로 돌아도 되고, 그러니까 차가 있어도 차가 지금 위치만 지금 지켜갖고 제가 공격 들어오지 못하게 수비만 해야지 상대가 지금 역습할 그런 여력은 없어요. 역습하려고 뭐 차가 잘못 움직인다는 그냥 뚫려버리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저보고 지금 잡으라는 거죠? 잡으면 차가 잡겠다는 거고요. 만약에 안 잡으면요? 안 잡으면 제가 이렇게 피하면 아마 중앙으로 당겨올 거예요. 그리고 이거 잡으면 이제 차가 잡았을 때 나중에 여기 잠재적인 요 상장수가 좀 열릴 수도 있다. 뭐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중앙으로 버틸게요. 상대도 중앙 오고 싶은 거니까 중앙으로 못 오게 일단 좀 버티고, 중앙 못 오게 버티고 밀겠다예요. 밀겠다.
얘 들어 올리려면 들어 올려라. 얘 일단 올린다. 그러면 여기가 상이 또 불안불안해지는 거예요. 들어 올리는 순간 상이 붕 뜨니까. 자, 요 자리 가네요. 자, 그냥 일단 밀어붙입니다. 압박이 시작되는 거예요. 상을 한번 뒤로 살짝 빼볼까요? 이거는 상황 봐서 이제 여기가 빈 공간이 생겼잖아요. 상황 봐서 여기를 지금 달라붙을 수도 있다 이 소리예요. 여기 내어주고 이거 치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지금 상 빠진 이유를 생각을 해야죠, 상대분이. 어? 갑자기 중앙상이 이쪽으로 빠져? 자, 상이 이렇게 빠지면 상이 갈 수 있는 자리가 요 자리에 있어요. 상이 이 자리 가갖고 지금 뭐 할 거 없죠. 그렇다는 거는 상이 빠졌다는 거는 아, 이 차가 반대로 돌려고 하는구나. 이거를 상대분이 눈치를 채야 돼요. 제가 지금 여기서 상 빠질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눈치를 챈다. 그러면 차가 여기 빠졌을 때 대차할 수 있잖아요. 자, 이러면 제가 이거 잡았을 때 상이 다시 나올라나? 저는 요렇게 한번 땡기고 싶은데 왜 땡겨요? 자, 여기 잡는 거 상관없어요. 왜? 아까 제가 여기 빠졌을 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졸이 여기 있으면 상대가 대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빠졌으니까 여기 그냥 같이 쑥 빠지는 거예요. 이거 먹어라. 이거 잡는다. 장군이 외통당한다. 차도 죽는다. 그러니까 여기 뚫리면 답이 없는 거예요, 지금. 지키면 이때 잡으면 되죠. 이때 잡을까? 잠깐만. 잡으면 차가 여기를 치겠네? 일단 잡아요. 자, 안으로 파고듭니다. 상벽도 막았고 여차하면 뭐 이렇게 장군수 같은 거. 근데 장군 치면 뭐 살을 닫겠죠. 그러니까 다음 수 이 마가 좀 나가야 돼요. 아니면 포가 올라간다든지. 자, 이러면 제가 여기 장군은 못 치네요. 그러면 나중에 상대분 차도 막 일렬로 붙을 수도 있네. 살짝 위험할 수도 있네. 그럼 마가 이렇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차가 말을 잡으려면 잡으십시오. 저는 포로 살을 때리겠었다. 차가 여기 못 붙죠. 산길이라. 차가 요거 잡으면 포로 사 때려버리겠다는 거니까. 물론 차가 요거 잡고 포가 사 때렸을 때 가운데 사 붙이고 포가 이렇게 장군 쳤을 때 궁 들어가고 차가 가운데 붙거나 반대로 돌면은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살을 내릴 겁니다. 이쪽 살을. 근데 이쪽 사 내리잖아요. 그러면 제가 차가 반대로 돌아요. 그럼 장군에 외통당합니다. 살을 내릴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살을 내려도 차가 반대로 돌면은 수비가 어렵습니다. 차가 가운데 붙거나 하면 마가 뭐 뒤로 빠져서 차를 또 선수로 쫓고 마가 이제 반대쪽으로 들어가서 여기까지 올 거니까.
그렇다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약에 수비를 하려면 차가 일선 가갖고 수비를 해야죠. 사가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면 포가 사 때리고 이렇게 움직이면 차가 반대로 도니까 포가 이거 못 때리게 하려면 차가 일선 가서 수비를 한다. 차가 일선 가야 될 거예요. 그죠? 차가 이렇게 붙었을 때 제가 이거 밀어도 되죠? 졸로 잡으면 아니네. 밀면 안 되네. 차가 일선 갔을 때 밀면은 그냥 졸로 잡네요. 자, 이거 잡으면 감당 안 된다고 했어요. 자, 장군. 자, 또 장군. 차가 요 자리 붙으면 차가 여기 가운데 오겠다는 소리네요. 아이고, 중포 갔어야 되나? 일단 끝자리 가면 장군의 외통이니까 궁 틀겠다죠. 아, 중포 갔어야 되나 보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냥 포를 빨리 돌리는 게 나아요. 어차피 상으로 이거 잡는 거가 됐던 뭐가 됐던 포 돌리면 감당 안 되니까. 자, 상대분 지금 상 먹을 시간 없어요. 다음 수 이 포장 날라가면 수비 안 됩니다. 자, 이거는 포장을 치면은 차가 포를 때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장군 치고 이 차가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붙습니다. 아까 차가 여기 있을 때는 요렇게 하면은 차가 가운데 가서 버틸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차가 내려왔으니까 이 자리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공격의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장군을 안 치고 제가 살을 올리면서 포장 칠 수 있게끔 경우의 수를 더 늘려놓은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치면은 이제 상으로 맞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번 더 미는 수가 있는데 더 밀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요거 상장 같은 거 선수 칠 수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상대가 여기서 부동이란 말이에요. 공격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먼저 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차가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밀고 장군에 상대분 뭐 궁 옆으로 빠지면 이렇게 장군에 이렇게 천궁 가니까 아직 그게 안 돼요. 그러면 상을 살릴게요, 제가. 이거는 경우의 수가 또 달라요. 지금 상장 치잖아요. 그럼 제가 상으로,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상장 치면은 천궁 가겠습니다. 아, 지금 상장 치면 제가 상으로 지금 명 막을 수 있는 자리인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살을 올리면 요 장군에 위험해지니까 이거는 제가 어쩔 수 없이 천궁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천궁을 가더라도 지금 상대분 당장 장군 안 나올 거고요. 일단은 여기 외통수 걸려있기 때문에 상이 다시 원위치를 해야 돼요.
상의 원위치 해야 됩니다. 근데 상의 원위치 하잖아요? 그럼 상대방 외통이에요. 상대 원위치 하면 외통수 당합니다. 자, 아까랑 모양이 달라요. 지금은 때려도 됩니다. 궁으로 잡았을 때 그냥 찌르면 외통이에요. 궁 이제 옆으로밖에 못 트는데 이렇게 장군을 해도 천궁을 못 가요. 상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상이 없었다고 해도 포다리만 있으면 찔렀을 때 천궁 갔을 때 포가 여기서 장군 치는 수에 외통당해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요 그림에서는 제가 이거 잡고 궁이 잡았을 때 장군 치면은 옆으로 틀었을 때 이렇게 장군 치면 올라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제가 아까 안 한 겁니다. 막히는 수가 있어서. 근데 만약에 제가 뭐 이런 그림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런 그림이었다. 그럼 이거는 때려도 됩니다. 그럼 궁이 잡았을 때 장군, 그러면 포 때문에 옆으로 못 가니까 옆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장군 쳤을 때 올라갈 수 있는데 이렇게 올라갔을 때 포장 치면 이게 외통수예요. 그래서 지금은 요게 답이 없어요. 아, 잠깐만요. 아, 요거 상장을 치자? 아, 그러네. 요 상이 있었네요. 여기서도 외통이 되는군요. 이거 잡고 장군 쳤을 때 밀었을 때 혹시라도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장군 치고 올라갔을 때 요 상장의 외통이네요. 아, 그러네요. 되네요. 근데 요렇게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응? 요렇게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외통이 안 나오지 않을까? 그죠? 장군 칠 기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기 때렸으면 찔렀을 때 요 자리로 가면은 이제 요거 때문에 안 되는데 오히려 이 포 쪽으로 가면은 이거는 막힐 것 같아요. 포 쪽으로 가면. 왜냐면 이 포가 뒤로 빠질 수가 없거든요. 이 차가 지금 때리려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상장 나가서 친다고 해도 이렇게 버티면은 상대가 좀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요렇게 잡는 수가 있는데 요렇게 잡았다가는 일단 여기 포장에 제가 외통 당할 수도 있는데 요거에 저도 좀 위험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요렇게 천궁 가야 되고 장군의 외통수 당할 수 있으니까 올라가야 되고 장군 치면 버텨야 되고, 그러면 지금 상이 빠지면서 양수겹장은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빠지면 오히려 요 장군에 외통당하니까 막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복귀한 대로 그냥 이게 나오는 게, 만약 변수가 은근히 이쪽으로 빠지면 외통이 당하는데 이 포 쪽으로 불안한 쪽으로 틀면은 막힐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안 되는 게 맞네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틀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쪽으로 틀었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